애들이 뭔가 나한테 화난 게 있는 것 같아. 기분 탓인가?
기분 탓이라고 믿고 싶겠지.
그치만 갑자기 자고 일어났더니 하룻밤 사이에 다 변해버린 느낌이야. 내가 너무 남자애들이랑 다녔나? 아닌데. 여자애들이랑도 많이 노는데. 아, 아니면 요새 다이어트 하느라 예민한데 자꾸 눈치 없이 뭐 먹자고 해서?
야, 그만해.
어?
바보냐? 어차피 지금 걔네들은 너 싫어하려고 작정한 거야.
응?
보면 몰라? 지금은 네가 웃으면 웃는다고 싫고 울면 왜 우냐고 싫어할 거야. 널 싫어하고 싶어서 이유를 만드는 거라고. 이유가 있어서 네가 싫은 게 아니라. 그러니까 스스로 네 단점을 찾지 마.